여러분, 저는 제 인생에 정말 건강하지 않은 마음으로 딱 3년을 살았어요. 근데 그 3년 동안 제 자신에 대해서 제가 좀 묘사를 해보자면, 첫 번째로는 내 자신에 대해서 누구에게 소개하고 노출하는 게 싫었어요. 거의 그 기간에는 사진을 찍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제가 그 기간에는 늘 다른 사람을 맞추려고 하는 거예요. 이를테면 내가 어떤 좋아하는 자매가 생겼어요. 근데 제가 건강하지 않을 때는 저는 교회 안 다니는데, 저도 교회 잘 안 다닙니다. 그런 내 자신의 모습이었어요. 여러분, 그런 제가 상상이나 됩니까? 사람들에게 내가 어떻게 보이는 게 중요하니까 헌금 안 하고 그 돈 가지고 이대 앞에 가서 옷 샀어요. 그게 나였어요. 그게 전부 다 내 마음이 건강하지 못하기 때문에 생겼던 현상이었다는 거예요. 제가 이 세상에서 성공해야 돼요. 왜? 내가 누구인지 하나님과 상관없이 날 규정해야 되니까 난 성공해야 되고 잘 돼야 되는데, 이 사람들이 내 명함을 봤을 때 오 하게 잘 돼야 되는 거예요. 그때부터 나는 이 모든 사람들이 경쟁자로 여겨지기 시작했어요. 관계들이 안 좋아지는 거예요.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이 누가 나보다 좋은 재능을 갖고 있는 것 같으면 그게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. 그 사람이 괜히 미워지는 거예요. 그럼 저는 어떻게 건강한 마음을 가지게 됐느냐? 마음이 행복해지고 비교의식이 사라지고 누군가에게 날 맞추려고 하지 않고 나는 이런 사람이라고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게 된 그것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. 어느 날 내가 경험한 성령 충만함밖에 없어요. 근데 언제 그러면 성령님이 내 마음에 이렇게 들어오셔서 나를 바꾸신다라는 그 분명한 느낌이 들었냐면 아주 명확해요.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시키시든지 나는 그 일을 하면서 살겠습니다. 하나님, 제가 부족할 수도 있고 뭔가 모자랄 수도 있는데 하나님께서 저를 고치시고 깨끗하게 쓰셔가지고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진실된 마음으로 내가 2시간 기도하는 날이 있어요. 근데 정말 그 다음 날부터 건강하지 않은 내 마음이 해결됐어요. 왜? 나는 돈이 좋고 뭐 내가 원하는 이성이 좋은 게 아니에요. 내가 좋은 주의 길을 가다 보면 하나님이 돈도 주시고 나에게 아주 적합한 동역자들을 주실 거라는 걸 믿는 거예요. 그렇게 내 마음이 건강하게 바뀌기 시작하니까 우선 내가 너무 행복해요. 근데 중요한 건 주변 사람들이 내 자신을 좀 더 좋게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. 좀 더 긍정적으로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.